악마, 아, 진짜? 악마.
이 심술쟁이 할멈이 지나가던 고양이 다리도 무너뜨리고 싱글싱글하지. 문 앞에다가 물도 뿌려주고 그랬대요.
아유, 야야, 그만 좀 해라, 그만 좀 해.
심술쟁이.
도대체 그 할멈이 얼마나 못됐길래, 어? 설마 살면서 착한 일 한번 해본 적이 없겠니? 얘들아, 너희들은 착한 일 해봤지?
네.
그래.
아이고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같이 착한 줄 아나 본데 아니라니까 그렇습니다. 세상엔 별의별 이상한 놈, 나쁜 놈, 미친놈들이 얼마나 많냐니까요. 그 중에서 이 심술쟁이 할멈은 대마왕이다요.
하긴 악마는 악마를 알아보는 법이지.
네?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니다, 아니다. 혼잣말이다. 뭘 그리 발끈하느냐? 응?
발끈 안 하게 생겼습니까? 악마가 악마를 알아본다니요. 이렇게 예쁜 악마를 보셨습니까?
그래도 그래도 말이야. 살면서 착한 일 한번 해본 적 없는 사람은 본 적이 없거든. 도대체 그 할멈이 얼마나 못됐길래 내가 이러는지 궁금하긴 하구나. 어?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냐?
혹시 누가 엿들은 건 아니겠죠?
응? 아니,
제가 키우는 개야 고양입니다. 자, 하나님 이제 결정을 하시죠.
그렇구나.
이 심술쟁이 할멈을 지옥으로 보내셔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만 하시면 제가 잽싸게가 냉큼 잡아오겠습니다.
그래. 아, 좋아. 콜!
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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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이래.
계속 콜.
아이고, 어디서 박수 소리가 들려. 내 사랑하는 돈. 이게 돈이야, 내 돈이야. 이렇게 많은 돈. 난 너무 행복해. 아, 그런데 이거 누가 훔쳐가면 어떡해. 내가 이거를 잘 숨길 거야. 이거는 아무도 안 보겠지.
대박. 잠깐만, 신문지 아니야?
여기다 숨겨놓고. 또
다 보이는데.
이거는, 이거는 창고에 숨겨야 되겠어.
네.
요거는 수민이네. 수민이네. 뭐지, 신발장 뒤에다 숨기고.
저요?
그다음에 요거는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이고, 일이 있었나? 요거는 이거는 거기 넓은세상작은도서관. 요즘 애들이 책을 안 보잖아. 그지? 책 안 보지? 거기 가면 책이 무지무지 많대거든.
여기가 거긴데.
거기 가가지고 책 사이사이에다가 이 돈을 다 숨겨놓을 거야. 아무도 안 보니까 그치? 얼마나 좋아. 내가 필요할 때 가서 싹싹 뽑아오면 되겠지. 그 다음에 요거는 승아네 집에 가면 그 엄마 아빠 자는 침대가 있거든.
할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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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거기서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저 악, 악, 악.
아, 어? 어디서 또 억을 벌 일이 있는 거야? 어디야 어디 어디?
아니에요. 억이 아니고요. 큰일 났어요.
그러면 뭐가?
악마가 할멈을 잡아간대요, 글쎄.
나를 왜 잡아가 도대체?
네.
이렇게 착한 나를.
착하세요?
어.
아니에요. 악마가 하나님께 할멈을 고소했다고요.
나를 왜 고소하지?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야?
이 세상에 살면서 착한 일을 한 번도 한 적 없는 아주 못된 할멈이라고 말이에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큰일 났어요.
어떡하지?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할멈을 지옥으로 데려가라고 했어요.
큰일 났네. 어떡해.
그러자 하나님께서 콜! 했다고요. 어떡해요, 할멈.
헐, 이렇게 했다고?
네.
아우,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어떡해요.
큰일 났네. 아니야, 나 착한 일 한 적 있어.
정말요?
그럼 있지, 있지, 있지.
얼른요. 시간이 없어요. 얼른 말해주시면 제가 하나님께 변호해드릴게요.
그래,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착한 일, 착한 일, 착한 일.
있죠?
착한 일 있을 거야.
있죠?
있고야 말 거야. 있어야 할 텐데. 착한 일, 착한 일.
내가 아무리 수호천사라지만 저렇게 자기가 살면서 착한 일 했던 걸 머리를 쥐어짜도 생각이 안 나다니.
기억이 안 나. 착한 일, 착한 일. 어떡하지? 착한 일, 착한 일, 착한 일, 착한 일, 착한 일.
와, 대박, 대박.
착한 일, 착한 일. 수호천사 있잖아.
네. 네.
내가 착한 일을 무지무지 많이 했는데 치매에 걸려가지고 기억이 안 난다고 하나님한테 좀 얘기해주면 안 될까?
네. 그런 잔머리는 금방 들통난다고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내 수호천사라며 한 번만 들어줘.
얘들아, 들어줘도 될까요?
하나님한테 말 좀 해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나 지옥 가기 싫단 말이야.
아, 그렇게 하나님을 속인 사람도 천사도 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없어요, 정말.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어떡해.
그러면 오늘로써 제 수호천사 임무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할멈을 지켜줄 순 없을 것 같아요.
수호천사.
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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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요?
생각났어, 생각났어.
잘 됐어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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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요? 파?
파, 어. 내가 옛날에 파밭을 아주 많이 했었거든.
네.
근데 어느 날 파를 다 뽑고 있는데 여인이 지나가는 거야.
네. 네.
그래서 그 여인한테 그 수많은 파 중에서 시들시들 파 한 뿌리를 줬거든.
시들시들한 파 한 뿌리요.
그것도 착한 일 맞지? 맞잖아, 착한 일. 내 거 줬으니까 착한 일 맞잖아, 그지?
고작 시들시들한 고작 시들시들한 파 한 뿌리라니.
왜 대답이 없어? 착한 일 맞잖아.
아, 그걸 선행이라고 할 수 있나?
착한 일 맞잖아. 내 거 줬는데. 맞지, 맞지, 착한 일.
그렇죠, 할멈.
빨리 가서 하나님한테 말해줘.
선행은 선행이죠. 제가 하나님께 가서 얼른 할멈의 선행을 말씀드릴게요.
고마워, 고마워.
네.
우와, 사람은 역시 착한 일을 하며 살아야 돼. 아우, 너무 좋아. 너무 다행이야.
뭐야? 저게 착한 일 맞아? 아니.
저 안경 뭐 이게 이렇게 알아.
엄마가 없어? 엄마가 아닌데?
하나님, 그 할멈이 착한 일을 했대요.
계속 봐도 웃겨.
이렇게 파밭에서 파를 한 뿌리 준 거예요.
에게에게 고작 파 한 뿌리로 선행이라니 내 참 나 부끄러워서 참 거시기하구나. 거시기해.
아유, 하나님, 고작이라뇨, 거식이라뇨. 파 한 뿌리라도 그건 선행은 선행이죠.
아, 미안. 그래, 미안, 미안. 아니, 고작 파 한 뿌리로 지옥행을 면해보겠다는 사람은 처음이거든.
선행은 선행이죠.
응? 응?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역사상 이런 특혜는 없었습니다. 말도 안 됩니다.
그래.
말도 안 돼.
파 한 뿌리라니 이런 너무 빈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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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긴
어.
빈약해.
해. 풍성해, 풍성해.
그래도 우리 수호천사의 말처럼 선행은 선행이지. 어.
맞죠? 선행은 선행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어디 그 할멈이 천국으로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시험해볼까?
세상에.
얘들아, 시험해볼까?
네. 네.
그래. 악마야, 가서 그 할멈이 여인에게 주었다는 파 한 뿌리를 가져와 보거라. 응?
빈약한 이것이옵니다.
그래? 응?
에?
응?
그거 아닌데요.
이거 맞아.
잠시만요.
빈약한 거.
하나님, 바로바로 이 싱싱한 이것이옵니다.
에게, 이 고작 파 한 뿌리로. 아유 참. 할멈 보거라. 네가 여인에게 준 파를 기억하느냐?
그럼요, 그럼요.
이것이냐 이것이냐.
잠깐만요. 어디 보고. 이거.
예.
이것이옵니다. 하나님, 이것이옵니다.
그래.
거짓말쟁이. 이런 거짓말.
이것이옵니다.
그래, 그래.
네, 맞습니다.
이 파를 잡고 올라오거라.
네.
자, 지금부터 이 파는 너의 생명줄이야.
내 생명줄.
끊어지지 않는단 말이야. 응?
꽉 잡아요. 꽉 잡아요.
어디로 가고 있어?
350.
누가 너무 올랐어.
그러게 말이야.
10,000원으로 살 수 있는 게 없어.
그러게 말이야. 순아 엄마, 그 얘기 들었어?
왜? 무슨 얘기?
저 옆 동네 심수쟁이 할멈 있잖아.
할멈 알지?
그 할멈이 오늘 생명줄을 잡고 천국 티켓을 발급받는데.
어? 어?
천국행 티켓? 와, 왕부러. 우리 가서 그 할멈 옷이라도 잡아볼까?
그래, 이런 기회가 또 있겠어?
없지.
로또보다 좋지, 안 그래?
로또지. 완전 로또야. 가자, 가자.
로또 그거 그까이 거 얼마 한다고. 안 그래? 가자. 가보자. 근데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지? 우리 여러분은 아실까?
넓은 세상
나는 아는데. 몇 명 아는 것 같아. 우리 그럼 같이 한번 얘기해 볼까? 하나, 둘, 셋.
넓은 세상 작은 도서관.
아하! <laughs> 모두의 꿈이 시작된다는 거기?
거기. 그럴까? Let's go!
네.
자, 이제 자꾸 올라오거라. 응? 잡아보거라.
바짝 올라와요.
Just a moment. 잠깐만요.
왜? 왜?
천사, 나한테 기운을 불어넣어.
네, 알겠습니다. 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자 아자.
그래. 이제 잡아보거라. 어디 올라와 보거라.
지옥.
천국이 눈앞에 보여. 곧 다 온 것 같아. 곧 다 왔어.
같이 가요.
와, 누구야, 누구야? 아니, 왜들 이래?
아우, 같이 가요, 우리도.
아니, 이거는 내 파야. 니들 파를 찾아봐. 아유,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유, 저리 꺼져라니까. 아니, 왜 이래?
넌 지옥행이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들어가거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핑크색 바지까지. 핑크색. 제 실수로 다 벗겼어.
얼굴이. 이거 우리 엄마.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꿈이었어, 꿈이었어. 너무 무서운 꿈이었어. 어우, 생각만 해도 내가 지옥에 가다니. 정말 너무. 엄마 말 좀 잘 들을 걸. 우리 아빠 말 좀 잘 들을 걸. 아이고. 그 이웃 거기 그 영숙이 엄마한테 좀 잘할 걸. 아니 그 우리 아이들한테 너무 화내지 말걸. 아유, 돈 너무 많이 숨겨놨어. 좀 나눠 쓸걸. 어떡해. 아니, 근데 너무 다행이야. 꿈이어서. 정말 너무 무서웠어. 다시는 이런 꿈 안 꾸고 싶어. 정말 무서웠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이고.
아니, 무슨 일이세요? 아니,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아우, 할머니, 연말연시 우리 불우이웃 돕기 성금에 같이 동참하실 수 있을까요?
어휴, 당연하죠. 어서 들어와요, 들어와요. 날씨 추운데 고생이 많아요. 들어오세요.
같이 온 이웃들도 있는데.
아, 잠깐만요.
잠깐만, 죄송해요.
대사를 너무 빨리 치셨어요.
미안해요.
아니, 어디서 많이 본 분 같은데. 어디서 봤는데?
못 봤는데.
어휴, 난 한 번 봤으면 익히 어려운 얼굴인데.
눈이 동그란 게 어디서 봤는데.
우리를 어디서 보셨을까?
이분 어디서 봤는데. 내 치마를 이상한데, 이상한데.
미스콤이야?
어쨌든 들어와요, 들어와요. 추워요.
같이 온 이웃들도 있는데.
아이고.
함께 들어가도 될까요?
아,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다가 주웠는데 누군가에게 꼭 필요할 것 같았는데 할머니께 꼭 드려야겠네요.
어우, 내 생명줄! 내 생명줄!
생명줄?
내 생명줄! 생명줄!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근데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아닌데요?
이상하네. 좀 통통한 천사 같은 느낌.
처음 보는데? 날씬한 천사인데요?
어쨌든 감사해요. 여러분, 오늘 제가 제일 편한 날이에요. 여러분에게 만찬을 제가 대접하겠습니다. 파죽이요. 파죽.
팥죽이요?
파죽.
파죽이요?
파죽이요.
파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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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티.
농담이에요, 농담.
아,
어떻게 제가 파죽을 드리겠어요? 뭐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치킨.
치킨.
전 소고기?
소고기.
맛있겠다.
떡볶이? 떡볶이.
햄버거?
햄버거.
저는 피자.
피자, 피자. 이 모든 거 제가 다 사드릴게요. 네, 저 돈이 많거든요. 여러분, 불우한 이웃들에게도 돕고 여러분들하고도 행복하고 기쁜 시간 같이 할게요. 여러분, 우리 모두
착하게 살아요.
네, 여인 1의 김지미선 선생님, 여인 2의 오희진 선생님, 나쁜 악마 전우실 선생님, 박수. 예쁜 수호천사 황윤서 선생님, 아, 너무나 마음씨 좋은 하나님 우리 위경희 선생님, 그 다음에 공룡 선생님, 김장기 선생님.
그다음에 저는 할머니 정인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배우와의 대화를 하나요?
자, 혹시 이 연극이 재미 있으셨나요?
네!
네. 또 보고 싶으세요?
네!
와, 진짠가 봐요. 다음에 앵콜 공연을 <laughs> 너무너무 고마워요. 이 파 한 뿌리라는 이 제목의 연극은 러시아의 작가가 있거든요. 도스토예프스키. 들어봤어요?
아니요.
안 들어봤죠? 네, 도스토예프스키라는 작가가 있는데 그 작가가 쓴 작품 중에 까라마조프의 형제들이 있어요.
그러면
네네. 그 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그 이야기를 우리가 약간 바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하고 한번 재미있게 겨울방학을 한번 시작해볼까? 좋은 추억을 한번 나눠볼까 해서 만들었거든요. 자, 연기들이 어땠어요?
못했어요.
네? 못했다는 의견이 한 표 있었습니다. 또 자유롭게. 네?
웃겼어요.
완전 못했어요.
잘했어요. 너무 웃겼어요.
잘했어요.
개그예요.
와, 개그래요. 진짜. 잘했다고 말한 친구 있잖아요.
너무 웃겼어요.
아, 진짜.
아재 개그래요.
네, 네, 네. 너무 감사해요. 자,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분 계세요? 나 저분 참 마음에 들었어요, 연기가. 외모도 마음에 들었어요.
미술 선생님이요. 미술 선생님.
와, 박수. 근데 이분의 연기는 정말 연기를 또 하실 거냐고 물어보고 싶을 정도다. 많이 고민 좀 해보셔라. <laughs> 이런 분 계신가요? 아무도 없대요. <laughs> 네? 누구요? 누구?
할머니요.
하나님.
할머니요.
할머니요. 네.
할머니.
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할머니. 할미.
네, 혹시 이 연극에서 우리 친구들하고 어떤 얘기를 나누고 싶었는지 혹시 이런 걸 우리에게 말해주고 싶었구나라고 생각한 친구 있어요?
네?
우리 착하게 살자.
착하게 살자.
박수, 박수, 박수. 오, 또 다른 친구. 이 연극 보면서 느낀 거, 혹시 생각이 든 거, 파 한 뿌리가 중요하구나, 뭐 이런 거 혹시 말할 친구 있을까요? 네, 없어요? 물가가 비싸.
물가가 비싸.
네, 저 선생님 계신데.
말한 사람에게 간식을.
네, 말한 사람에게 간식을.
일단.
자, 우와.
자, 또 말한 사람에게 간식을.
뭐라고요?
네?
네? 네. 어쨌든 이렇게 우리 함께 좋은 시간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 겨울방학이잖아요. 춥고 또 밖에 나가기 싫고 그렇지만 친구들하고 밖에서도 많이 놀고 좋은 책도 많이 보고, 그리고 아까 할머니 도서관에 오는 친구들이 없다고 책 보는 친구가 하나도 없다고 막 그랬거든요.
나 많이 보는데.
그러니까요. 한번 할멈 그렇지 않아 하고 도서관에 오셔서 책도 많이 보시고 거기서 많은 좋은 빛나는 생각들도 많이 많이 발견하시고 그래주세요. 알겠죠? 네, 함께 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요. 우리 모두 박수로 마치도록 할게요.
이겨져요.
고마워 얘들아.
나
하나요?
너희 엄마 그 머리 됐네.